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프리뷰 국내 1위 이도사입니다. 매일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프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조합픽은 결장자 및 최종 리스크까지 꼼꼼히 점검 후 가족방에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무료 가족방 많은 참여 바랍니다. 9월 10일 해외축구 월드컵 예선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목차를 확인해주세요. 에스토니아 대 안도라. 배팅 핵심 포인트. 에스토니아는 미드필더 숫자 우위로 점유율을 지배하며 공격 기회를 창출한다. 안도라는 중원 열세로 인해 압박을 이겨내지 못하고 후반부 수비 부담이 가중된다. 전체적인 경기 구조에서 에스토니아의 공격 기대값이 높다. 수적 우위와 점유율 장악 능력을 감안하면 이 경기는 에스토니아의 승리가 가장 유력하다. 코멘트. 에스토니아는 미드필더 숫자 우위를 바탕으로 점유율과 슈팅 기회를 장악할 준비가 되어 있다. 안도라는 구조적 열세로 인해 중원에서 주도권을 내줄 가능성이 높고 이는 곧 경기 전체에 영향을 준다. 이번 맞대결은 에스토니아가 전술적 우위를 실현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에스토니아 승, 강추, 핸디, 에스토니아 승, 언오버, 언더, 강추. 아르메니아 대 아일랜드. 배팅 핵심 포인트. 아르메니아는 홈 이점이 있지만 공격 효율이 낮아 다득점을 기대하기 어렵다. 아일랜드 역시 수비 집중력을 앞세우지만 전방 파괴력은 한계가 뚜렷하다. 수비 조직이 단단한 두 팀의 맞대결은 자연스럽게 루즈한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전술 성향과 데이터 흐름을 모두 감안하면 이 경기는 무승부로 귀결될 가능성이 크다. 코멘트. 아르메니아와 아일랜드 모두 공격보다 수비에서 팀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적으며 루즈한 전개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번 경기는 한 골 싸움조차 성립되지 않을 수 있고 무승부로 흘러갈 확률이 가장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아르메니아 승, 언오버, 언더, 강추. 아제르바이잔 대 우크라이나. 배팅 핵심 포인트. 아제르바이잔은 수비 집중력은 있으나 공격 루트가 단순하고 마무리 효율이 낮다. 우크라이나는 미하일렌코의 전개와 주보코프의 침투, 카바에프의 마무리 삼각편대가 강력하다. 측면 활용과 cutback 패턴에서 우크라이나가 결정적 차이를 만들 가능성이 크다. 창의적 전개와 마무리 능력에서 우위를 점하는 우크라이나가 승부를 가져갈 그림이다. 코멘트. 아제르바이잔은 홈에서 밀집 수비와 역습을 노리겠지만 공격의 단조로움과 효율성 부족이 약점이다. 우크라이나는 미하일렌코의 패스, 주보코프의 침투, 카바에프의 마무리까지 연결되는 공격 루트를 갖추고 있다. 측면에서 만들어지는 cutback 패턴은 아제르바이잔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확실한 무기다. 결국 우크라이나가 전술적 내공과 공격 패턴의 완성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우크라이나 승, 강추. 핸디. 우크라이나 승, 언오버, 언더. 요르단 대 도미니카 공화국. 배팅 핵심 포인트. 알타마리의 인버티드 드리블과 피지컬은 경기 흐름을 바꿀 절대적 무기. 알 나이마트의 침투와 마무리는 도미니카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들 수 있다. 도미니카는 전력과 압박 강도 모두 열세로 후반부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피지컬 전술 개인 기량의 격차가 드러나며 요르단이 승부를 주도할 것이다. 코멘트. 요르단은 알타마리와 알 나이마트라는 강력한 공격 자원을 앞세워 도미니카 수비를 끊임없이 괴롭힐 것이다. 알 라시단이 중원에서 공격 전환을 뒷받침하면 흐름은 더욱 요르단 쪽으로 기울어진다. 반면 도미니카 공화국은 체력 기술 압박 강도에서 모두 열세를 드러내며 후반부의 집중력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요르단이 경기 전체를 지배하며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요르단 승, 강추. 핸디, 요르단 승, 언오버, 언더. 웨일스 대 캐나다. 배팅 핵심 포인트. 캐나다는 제시마치 감독 체제에서 압박 침투 마무리 전술 루트가 명확히 완성된 상태. 웨일즈는 5백으로 버티려 하지만 빌드업 단계에서 압박을 받으면 탈출이 어렵다는 약점. 올루아세이, 아메드, 에오스타키오의 조합은 압박과 침투, 전환 플레이에서 결정적 무기가 된다. 결국 전방 압박과 빠른 침투 전개가 승부를 갈라낸다. 캐나다가 웨일즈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가장 높다. 코멘트. 웨일즈는 5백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버티려 하지만 캐나다의 강력한 전방 압박을 넘기에는 구조적 한계가 크다. 캐나다는 압박 성공 이후 빠른 전환으로 상대 진영을 공략하며 올루아세이와 아메드가 뒷공간을 파고드는 움직임이 반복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에오스타키오의 패스 전환까지 더해지면 경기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캐나다 쪽으로 흘러간다. 결국 캐나다가 압박과 템포 조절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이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캐나다 승, 강추. 핸디, 캐나다 승, 언오버, 오버. 키프로스 대 루마니아. 코멘트. 키프로스는 수비 안정성을 유지하며 경기를 끌어갈 수 있지만 공격 루트에서 변화를 만들기 어렵다. 루마니아는 점유율을 잡더라도 중앙 밀집 전개가 길어지면 공격이 루즈해지고 후반부 체력 저하로 집중력이 흔들린다. 결국 두 팀 모두 승부의 방점을 찍지 못하며 답답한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가장 현실적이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키프로스 승, 언오버, 언더, 강추. 보스니아 대 오스트리아. 배팅 핵심 포인트. 자노니의 인버티드 돌파는 오스트리아 수비를 무너뜨릴 가장 강력한 무기. 라자리의 원터치 마무리와 위치 선점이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변수가 된다. 카피키오니의 전환 패스와 압박 유지력이 공격의 리듬을 살린다. 결국 박스 근처에서의 파괴력과 측면 인버티드 침투 차이가 승부를 가른다. 보스니아가 전방에서 압도하며 승리를 가져올 것이다. 코멘트. 보스니아는 자노니와 라자리의 조합으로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반복적으로 만들 수 있다.
파피키오니가 중심에서 흐름을 잡아주며 공격 루트는 후반부일수록 다양해진다. 오스트리아는 점유율로 버티려 하겠지만 측면과 하프스페이스의 불안정함이 결국 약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이 경기는 보스니아가 전방 파괴력을 앞세워 승리를 완성할 시나리오가 가장 설득력 있다. 추천 배팅, 일반, 보스니아 승, 강추. 핸디, 보스니아 승, 언오버, 언더. 프랑스 대 아이슬란드. 배팅 핵심 포인트. 프랑스는 튀랑과 셰르키의 공격적 창의성으로 다채로운 루트를 창출한다. 라비오의 중원 장악은 점유율 확보와 압박 극복의 핵심이다. 아이슬란드는 점유율 열세와 빌드업 불안으로 전후반 내내 수세에 몰린다. 결국 전력 차이와 세트피스 위력이 흐름을 가른다. 프랑스가 압도적인 우위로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코멘트. 아이슬란드는 수비 간격과 빌드업 불안이라는 구조적 약점을 안고 있다. 프랑스는 세트피스와 다양한 공격 루트를 통해 상대를 압박하며 경기 내내 주도권을 유지한다. 결국 객관적인 전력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나는 승부에서 프랑스가 여유있게 승리를 완성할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프랑스 승, 필살기, 핸디, 프랑스 승, 강추, 언오버, 오버. 노르웨이 대 몰도바. 배팅 핵심 포인트. 노르웨이는 홀란드 중심의 고공플레이와 크로스 패턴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는다. 몰도바는 수비수들의 신체 조건 한계로 제공권 방어에서 뚜렷한 약점을 드러낸다. 측면 돌파와 크로스 빈도가 높아질수록 노르웨이의 득점 가능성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공중전과 타점 싸움에서 압도하는 노르웨이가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다. 코멘트. 노르웨이는 홀란드를 중심으로 한 공중전 전략이 몰도바의 3백을 정조준한다. 몰도바는 체격적 열세와 제공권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면 경기 내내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다. 결국 이번 경기는 노르웨이가 압도적인 포스트 플레이와 크로스 연계로 승리를 확정지을 흐름이다. 추천 배팅, 일반, 노르웨이 승, 강추. 핸디, 노르웨이 승, 언오버, 오버, 강추. 세르비아 대 잉글랜드. 배팅 핵심 포인트. 세르비아는 제공권에 강하지만 발이 느려 빠른 침투에 쉽게 흔들릴 수 있다. 잉글랜드는 사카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케인의 연계로 공격 완성도가 높다. 경기 내내 속도와 압박 강도에서 잉글랜드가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수비 라인의 약점을 찌르는 잉글랜드의 스피드 공격이 승부를 갈라낼 것이다. 코멘트. 세르비아는 제공권을 앞세워 저항하겠지만 순간 스피드에서 드러나는 한계는 치명적이다. 사카의 침투와 케인의 연계는 세르비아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들 것이며 갤러거의 템포 조율은 경기 전반을 주도할 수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과 전술적 내공에서 격차가 더 벌어지며 잉글랜드가 승리를 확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잉글랜드 승, 강추. 핸디, 잉글랜드 승, 언오버, 오버. 알바니아 대 라트비아. 코멘트. 알바니아는 아사니의 인버티드 돌파와 in-front 킥으로 라트비아의 측면과 뒷공간을 집중 공략할 것이다. 브로야의 전방 움직임은 상대 수비를 묶어주고 바이라미의 패스 조율은 공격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든다.
반대로 라트비아는 수비 블록을 두껍게 세워도 반격 전개에서 세밀함이 부족하다. 결국 홈에서 더 많은 찬스를 만들어내는 알바니아가 흐름을 주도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알바니아 승, 강추. 핸디, 알바니아 승, 언오버, 오버. 배팅 핵심 포인트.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box to box 움직임은 경기 전체를 지배할 핵심 무기. 호날두와 콘세이상의 조합은 박스 근처에서 결정적인 파괴력을 발휘한다. 헝가리는 3백 구조로는 포르투갈의 중앙전개와 침투를 버티기 어렵다. 결국 중앙장악과 문전 해결력의 차이가 흐름을 결정한다. 포르투갈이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활용하며 승리를 가져올 것이다. 코멘트. 헝가리는 전술적 약점을 극복하기 어렵고 특히 box to box 전개에 반복적으로 흔들릴 수 있다. 포르투갈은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조율과 호날두, 콘세이상의 공격 완성도로 흐름을 확실히 틀어쥔다. 결국 경기 전반에 걸쳐 포르투갈이 압도하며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 추천 배팅, 일반. 포르투갈 승, 강추. 핸디. 포르투갈 승, 언오버, 오버. 몰타 대 산마리노. 코멘트. 몰타는 오버핸드와 테마의 연계 침투, 무뽕의 중원 조율을 앞세워 전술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 산마리노는 수비 블록으로 버티려 하지만 압박 회피 능력이 부족하고 후반 체력 저하로 결국 균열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 결국 몰타가 경기 전체를 주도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크다. 추천 배팅. 일반. 몰타 승, 강추. 핸디. 몰타 승, 언오버, 오버. 에콰도르 대 아르헨티나. 배팅 핵심 포인트. 에콰도르는 고지대 환경을 무기로 삼아 상대 체력을 끝없이 소모시킨다. 아르헨티나는 호흡곤란과 체력 저하로 후반 집중력이 흔들린다. 예보아와 앙굴로의 직선적인 움직임은 흔들리는 아르헨티나 수비를 정면으로 공략한다. 결국 고지대라는 특수 환경이 경기의 흐름을 좌우한다. 에콰도르가 전술과 환경적 이점을 모두 활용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코멘트. 아르헨티나는 기본 전력이 뛰어나지만 고지대 원정이라는 특수 환경에서 그 강점이 반감된다. 반대로 에콰도르는 익숙한 환경 속에서 더 강한 압박과 체력 우위를 발휘한다. 결국 후반부 흐름은 완전히 기울며 에콰도르가 환경적 이점을 무기로 승리를 확정할 가능성이 크다. 추천 배팅, 일반, 에콰도르 승, 강추. 핸디, 에콰도르 승, 언오버, 언더. 미국 대 일본. 배팅 핵심 포인트. 미국은 전방 압박으로 경기를 열지만 체력 소모가 빠르게 누적된다. 일본은 볼이 위치한 지역에서 수적 우위를 확보하며 점유율을 장악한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일본의 점유율 축구가 빛나며 결정적인 기회를 만든다. 결국 점유율과 체력 관리에서 승부가 갈린다. 일본이 후반부 흐름을 틀어쥐며 승리를 완성한다. 코멘트. 미국은 홈 이점을 안고 경기에 나서지만 전술적으로 점유율 싸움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다.
일본은 조직적인 움직임과 수적 우위를 활용해 전후반 내내 경기를 장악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미국의 수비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크다. 이번 승부는 점유율 전술의 완성도를 증명할 무대가 될 것이며 일본이 원정에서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일본 승, 강추. 핸디, 일본 승, 언오버, 오버. 페루 대 파라과이. 코멘트. 페루는 안정적인 수비 블록과 폭발적인 역습으로 경기 흐름을 설계한다. 파라과이는 점유율을 확보해도 뒷공간 관리가 불안해 실점 위험이 크다. 결국 이번 맞대결은 페루의 역습 한 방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가장 높다. 추천 배팅. 일반, 페루 승, 강추. 핸디, 페루 승, 언오버, 언더, 강추. 베네수엘라 대 콜롬비아. 배팅 핵심 포인트. 베네수엘라는 론돈과 소텔도의 개인 능력 외에는 확실한 해법이 부족하다. 콜롬비아는 디아스 캄파즈, 하메스로 이어지는 공격 삼각편대가 강력하다. 세트피스 코너킥 패턴은 콜롬비아의 가장 위협적인 무기다. 전술적 디테일과 공격 자원의 퀄리티 차이에서 앞서는 콜롬비아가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코멘트. 베네수엘라는 론돈과 소텔도의 돌파에 기대겠지만 단순한 공격 패턴으로는 한계가 분명하다. 콜롬비아는 전방과 측면, 세트피스까지 다채로운 루트를 활용하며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쥘 수 있다. 특히 코너킥 패턴은 오늘 경기의 핵심 열쇠로 베네수엘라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장면이 반복될 것이다. 결국 콜롬비아가 전력 차이를 증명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콜롬비아 승, 강추. 핸디, 콜롬비아 승, 언오버, 언더. 볼리비아 대 브라질. 배팅 핵심 포인트. 브라질은 A매치 전적과 경기력 모두에서 우위, 객관적인 전력 차이가 확연하다. 비니시우스와 쿠냐의 연계, 그리고 하피냐의 박스 안침투는 볼리비아 수비를 흔들 결정적 무기. 볼리비아는 홈에서도 수비 불안과 공격 단조로움에 갇혀 브라질 공세를 막아내기 어렵다. 결국 전력 차이와 공격 전술적인 디테일이 승부를 갈라낸다. 브라질이 원정에서 확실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코멘트. 볼리비아는 홈에서 수비 블록을 유지하려 해도 브라질의 폭발적인 공격 전개를 끝까지 버티기 힘들다. 비니시우스와 하피냐, 쿠냐가 주도하는 전방은 개인 기량과 전술적 연계 모두에서 차이를 만든다. 결국 경기 내내 브라질이 흐름을 잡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득점을 올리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추천 배팅. 일반, 브라질 승, 필살기. 핸디, 브라질 승, 강추. 언오버, 오버. 칠레 대 우루과이. 배팅 핵심 포인트. 알렉시스 산체스는 압박과 마무리를 동시에 이끌어내는 전술의 핵심 카드. 세페다는 측면에서 스피드와 압박 강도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다. 에체베리아의 전환 패스와 압박 연계가 공격 템포를 살린다. 결국 전방 압박의 강도가 승부를 좌우한다. 칠레가 우루과이 수비를 집요하게 흔들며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코멘트. 칠레는 전방 압박 전술이 완전히 자리 잡은 상태에서 상대를 강하게 몰아붙인다. 우루과이는 압박 회피 전개가 매끄럽지 못해 전방 연결이 차단되고 결국 롱볼에 의존하게 된다.
결국 칠레의 압박은 단순한 수비가 아닌 공격의 시발점이 되고 경기 흐름 전체를 장악하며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 추천 배팅. 일반, 칠레 승, 강추. 핸디, 칠레 승. 언오버, 언더. 자메이카 대 트리니다드 토바고. 배팅 핵심 포인트. 자메이카는 그레이의 물오른 경기 감각과 러셀의 중거리 슈팅으로 공격 루트를 다양화한다. 브라운이 중원에서 안정적인 조율로 공격 전환을 빠르게 연결한다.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측면 커버와 체력 저하 문제로 후반 실점 가능성이 높다. 결국 측면 침투와 공격 템포의 차이가 승부를 가른다. 자메이카가 경기 주도권을 지키며 승리를 가져간다. 코멘트. 자메이카는 측면 침투와 빠른 전환으로 경기를 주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수비 간격과 체력 문제를 극복하기 어려워 결국 후반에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홈 어드밴티지까지 더한 자메이카가 상대를 압도하며 승리를 완성할 것이다. 추천 배팅. 일반, 자메이카 승, 강추. 핸디, 자메이카 승. 언오버, 언더. 퀴라소 대 버뮤다. 코멘트. 퀴라소는 누메라투를 중심으로 한 현대적 전술 패턴을 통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준비가 되어 있다. 버뮤다는 수비 밸런스와 커버 범위의 한계로 90분 내내 퀴라소의 침투를 막아내기 어렵다. 결국 이번 경기는 퀴라소가 전술적 우위를 실현하며 승리를 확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퀴라소 승, 강추. 핸디, 퀴라소 승. 언오버, 오버, 강추. 멕시코 대 한국. 배팅 핵심 포인트. 멕시코는 패스 ampersand move와 점유율 장악에서 한국을 압도할 가능성이 크다. 한국은 손흥민과 이강인의 개인 기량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 전술적 불안이 뚜렷하다. 감독 간의 전술적 역량 차이가 경기 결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 전술, 환경, 감독 역량까지 감안하면 이 경기는 멕시코가 가져갈 확률이 높다. 코멘트. 멕시코는 패스 ampersand move 패턴과 환경적 이점을 동시에 활용하며 한국을 압박할 수 있다. 한국은 김민재가 버티더라도 전술적 응집력 부족으로 수비 라인이 흔들릴 수 있다. 이번 맞대결은 멕시코가 전술적 완성도와 감독 역량에서 우위를 보여주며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멕시코 승, 강추. 핸디, 멕시코 승. 언오버, 오버, 강추. 온두라스 대 니카라과. 코멘트. 온두라스는 플로레스의 mezzala move와 로자노 콜론의 결정력이 결합해 경기 흐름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 니카라과는 블록을 두텁게 가져가더라도 하프스페이스 공략에서 반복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다. 결국 이 매치는 온두라스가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디테일에서 압도하며 승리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온두라스 승, 강추. 핸디, 온두라스 핸디캡 무, 언오버, 언더, 강추. 코스타리카 대 아이티. 코멘트. 코스타리카와 아이티 모두 수비 안정에 방점을 둔 전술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전반부터 후반까지 루즈한 흐름이 이어지며 결정적인 득점 장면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결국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승부를 내지 못하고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강추, 핸디, IT승, 언오버, 언더, 강추. 이상으로 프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무료 가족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건승을 기원합니다.